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는 고린도전서 오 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교회에 원하시는 거룩의 모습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도 풍성하고 말도 잘하고 지식과 능력도 많은 교회였고 돈도 많은 교회였습니다. 사람들이 눈으로 보기에는 완벽하기 그지없습니다. 사람들의 기준으로 보기에는 정말 생명이 넘쳐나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풍요로움을 느끼는 마치 이곳이 천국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겉보기의 화려함 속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교회 안에서 죄가 방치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서 죄를 지어가는 것들은 아무, 저희들이 아무 상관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불리우는 이 교회 안에서 우리들이 죄를 묵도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서신을 통하여서 경계를 시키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음행이 있다 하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이방인들은 세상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교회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것이에요. 저희들이 임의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께서 이곳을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주인 되심이 선포되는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교회에 뭐가 있었다고요? 세상 사람들조차도 하지 못할 정도로 악한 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방인, 세상에서도 수치를 여길 만한 죄가 교회 안에 드러났다는 것은 그리스도가 가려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지고 어찌하여 통분히 여기지 아니하느냐. 죄가 교회 안에 만연한 것을 너희들이 봤는데 저희들이 지금 저희들이 말하는 겁니다. 저희들이 그 죄를 그냥 넘어가는 것, 그것을 사도 바울은 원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도 원하지 않은 것이 분명합니다. 교회가 그 죄를 슬퍼하지 않았다는 것, 그 죄를 짓고도 애통하지 아니하였다는 것, 회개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금 당장 저희 성은교회가 어떻습니까? 세상의 죄에는 분노하면서도 내 안의 죄, 지금 제가 오늘이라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죄와 맞닥뜨릴 때에 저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 안에 죄는, 죄에는 무감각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교회 안에서 교인들로부터 행해지는 죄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단호하게 말합니다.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주었다. 그 말은 뭡니까? 하나님의 부재를 의미합니다. 그곳 가운데는 하나님이 안 계신다는 걸 말해요. 어디에요? 죄와 함께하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에 있었던 때를 한번 생각해 보면 이렇죠. 하나님께서 죄를 짓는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에 함께하지 않았어요. 그곳에 구원이 있지 않았어요. 오히려 성전을 허무시기까지 합니다. 이 말은 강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목적은 정죄가 아니라 회복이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너희들 다 지옥 갈 거야. 이것은 하나님이 안 계셔가 아니고 이것을 통해 너희가 회복하길 바래. 다시 돌아서길 바래 라는 의미인 겁니다. 이어서 보게 되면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회복을 의미합니다. 구원을 말하는 것이에요. 즉, 죄를 징계하는 것은 단순히 죄로 인해 드러나는 심판이 아니라 그 영혼이 구원에 이르도록 돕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기독교 강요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참된 교회의 표지는 첫째, 복음의 순수한 선포, 둘째, 성례의 바른 시행, 셋째, 권징의 신실한 시행입니다. 권징이란 교회의 징계를 의미합니다. 즉, 교회가 죄를 다루지 않고 방치할 때에 그 교회는 점점 힘을 잃게 된다는 겁니다. 교회의 힘은 무엇입니까? 말씀이고요. 예수님의 사랑이시고요. 그리스도의 역사하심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누룩의 비유로 설명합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적은 누룩이 온 더미에 퍼지느니라. 조그만 죄라도 그대로 두면 교회 전체가 오염된다는 것입니다. 죄는 전염됩니다.
내가 짓는 죄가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은 누룩처럼 이웃들에게, 제 옆에 있는 성도들에게 전염된다고 합니다. 바울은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 유월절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어 되셨느니라. 여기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중심에 둡니다. 고린도 교회의 십자가를 회복시키길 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기에 우리는 더 이상 무룩은, 묵은 누룩으로 살 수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룩, 묵은 누룩은 옛사람, 즉 예전의 죄된 본성이 살아있어서 죄가 아직 완연한 교인을 상징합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씻김 받은 자는 이제 새 덩이, 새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칭의는 한 번의 사건입니다. 칭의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어 의롭다 하심을 받는 일입니다. 그리고 성화는 평생의 과정입니다. 성화가 뭐라고요? 평생 동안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되어지는 것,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것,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내 삶에 그리스도를 모셔드리는 것, 내가 교회로서 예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
아멘.
날마다 묵은 누룩을 버리고 새 덩어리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이유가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미 의롭다 하심을 받았지만 아직 성화의 길을 저와 여러분 모두가 걸어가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드리는 이 새벽의 기도는 묵은 누룩을 내버리고 새 덩어리로 살게 하는 거룩한 몸부림입니다.
주여. 아멘.
사도 바울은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안에 있는 사람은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천국 비유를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혼인잔치의 비유인데요. 먼저 임금이 아들을 위하여 종을 보냈는데 종을 모욕하고 죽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각자 할 일을 떠나갑니다. 각자 할 일을 위해서 떠나갑니다. 그리고 그들을 심판하게 되어지죠. 그 다음에 네거리에서 선한 자나 악한 자나 보이는 대로 혼인잔치로 데려옵니다.
두 개, 두 사람이 있어요. 선한 자나 악한 자나 혼인잔치로 다 데려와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나요? 그 후에 예복을 준비하지 않은 자를 묶어서 바깥으로 내쫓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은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세상 사람들과 교인들은 분명하게 분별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선한 자나 악한 자나 분별돼요. 교회 안에 왔지만 아직 내가 성화의 과정을 전혀 경험하지 못하고요. 성화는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혼인잔치의 비유로서 그 결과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십삼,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서 악한 자를 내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누군가를, 그러니까 교인들을 무자비하게 내쫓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먼저 우리 안에 죄를, 죄를 내쫓으라는 말입니다.
아멘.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죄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 앞에 끌려온 한 사람이 있었어요. 한 여인이 있었는데 돌로 쳐 죽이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바닥에 뭐라고 써요? 먼저 죄 있는 자가 돌로 치라고 해요. 그런 말은 뭡니까? 이 안에서 죄 없는 사람이 없다는 말이에요. 그럼 나조차 교회 다닐 수가 없나요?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에게 향해 가셨어요. 죄인들을 향해서 사랑을 부으셨어요. 예수님이 필요한 자들이 누굽니까? 자신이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자들이 아니고 죄인, 부족한 자, 나로서는 완전하지 못한 자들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저희들도 마찬가지예요. 저희들도 다 죄인입니다. 죄인이지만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교회는 예복을 입고 그 혼인잔치에 참여하여 기쁨을 누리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나요? 내 마음속에 남들을 판단할 것이 아니라, 지금 옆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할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자리 잡은 교만과 탐욕과 음란과 분노, 미움들, 죄된 본성들, 누룩으로서 나오는 것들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를 대수롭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 앞에서 마음이 아파할 줄 아는 성도가 됩시다.
아멘.
묵은 누룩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매일 새로워지는 삶을 삽시다.
아멘.
교회는 세상보다 거룩해야 합니다. 교회는 무조건 세상과 다른 분별됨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가 살아있는 성도가 있는 공동체는 진리 안에서 사랑으로 서로 세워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살아있는 교회는 거룩을 중, 삶의 중심에 둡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이 그 은혜에 합당한 거룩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우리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보았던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죄를 향한 무지, 죄를 향한 방임을 보면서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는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심고 거룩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됩시다.
아멘.